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방산업의 발전과 진흥을 위해 애써주고 계신 소방산업 관계자 여러분, 오늘 한자리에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국제소방안전박람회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소방청과 함께 뜻을 모으고 힘을 보태주고 계신 대구광역시 김정기 권한대행님, 김성수 국회의원님, 김응규 대구광역시 부의장님, 그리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에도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귀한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키르기스탄, 몽골, 필리핀, 싱가포르, 우즈베키스탄, 베트남 등 각국의 정부 대표단과 바이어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 박람회는 어느덧 21번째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 5대 소방안전박람회 중 하나가 되었고 아시아에서는 3대 박람회로 손꼽히는 명실상부 세계 최고 수준의 박람회로 성장했습니다. 해외에서도 25개 나라 400여 기관 단체가 참여하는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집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방산업 관계자 여러분, 글로벌 경제와 급속한 산업의 변화는 소방산업 분야에도 기민한 대응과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에 기반한 미래형 장비와 기술의 연구개발, 여기에 보다 공격적인 판로 개척, 적극적인 수출 지원과 제도 마련 등 마케팅 관점의 전략과 시스템이 동시에 정착되어야 합니다. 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바로 이러한 점에 주목하여 비즈니스형 박람회로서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내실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가 만족하는 박람회가 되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잠시 소개해드리자면 인공지능 기반의 화재 대응 시스템과 미래 소방기술, 소방의 변천사를 오감으로 확인할 수 있는 미래 핵심관을 운영합니다. 지난해 많은 관람객들의 인기를 모았던 가상현실 소방훈련 체험도 올해 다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소방 비즈니스 전문 박람회로서 위상과 면모를 갖추기 위해 해외 바이어와 1대1 매칭 상담을 통한 수출 상담회를 진행하고 소방산업체가 국내 주요 공공기관과 대기업을 대상으로 구체적인 상생협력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구매 상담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K소방산업의 국제적 위상을 알리고 소방산업의 글로벌 리더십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 차례에 걸친 국제교류회의는 국가별 첨단 기술 활용 사례와 재난대응 시스템을 공유하고 국제재난에 대한 연대와 협력을 강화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렇듯 금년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첨단 소방기술의 오늘과 소방산업의 무한한 가능성을 체감하고 산업의 혁신성과 기술의 창의성이 인류의 안전을 어떻게 이어지고 기여하게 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방산업 관계자 여러분, 소방산업은 변화하는 재난 환경에 집중하여 단순히 기업의 영리적 행위나 수단을 넘어 국민의 안전을 담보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 안전망을 두텁게 하는 마중물이 되어야겠습니다. 국내 소방산업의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일 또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되새겨야 할 현안이기도 합니다. 올해 박람회 주제가 K소방산업 세계로 미래로입니다. 우리 소방청은 K소방산업에 대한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박람회가 안전의 중요성을 깨닫고 국내외 소방관계자 모두의 관심 속에서 소방산업에 대한 풍성한 결실이 맺어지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소방산업 관계자, 종사자 여러분께 깊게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한민국 소방산업의 발전에 대한 의지를 가득 담아주셨습니다. 허석곤 소방청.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먼저 2025 국제소방안전박람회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특별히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허석곤 소방청장님을 비롯한 국내외 소방안전 관계자 여러분과 해외 바이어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별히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불구하시고 직접 참석해 주신 우리 국민의힘의 김승수 의원님, 그리고 대구시 의회 김홍규 부의장님을 비롯한 윤영애 우리 기획행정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멀리서 또 귀한 발걸음해서 자리를 빛내주신 싱가포르 민방위 청장님과 전국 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우리는 기후위기와 초고층 대형 건축물의 증가로 인한 복합 재난의 일상화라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대규모 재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대응을 넘어 사전 예방과 과학기술을 기반한 안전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시대의 요청에 부응하는 매우 뜻깊은 행사이기도 합니다. 대구시는 2004년부터 소방청과 함께 국내 유일의 소방안전 전문 박람회로 본 행사를 개최하여 K소방산업의 심장, 세계 소방안전의 혁신 플랫폼으로 본 행사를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특히 올해 박람회에서는 최신 소방장비와 기술뿐 아니라 AI, 로봇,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이 융합된 스마트 안전산업의 미래 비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단순한 산업의 장을 넘어 안전을 향한 인류의 공동 가치를 공유하고 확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참석자 여러분, 안전은 한순간의 구호가 아니라 끊임없는 준비와 연대, 그리고 기술과 사람의 조화를 통해 완성되는 공동의 약속입니다. 국제소방안전박람회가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세계를 향한 든든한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제소방